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행사에 앞서 참석해 주신 내빈을 김종 회장님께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다음은 일회 이기방 선생님께서 개선언을 하시겠습니다.
지금부터 총인화합과 우기를 지키기 위해 개최하는 이천십칠 년도 재충 청풍중학교 청풍인의 밤 송년회를 송년회 개최를 선언합니다.
예, 다음은 김중 회장님께서 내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릴 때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많이 참석해 주셔서 동문 선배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릴 때마다 큰 박수로서 환영의 박수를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에, 먼저 우리 그 송년의 밤을 축하해 주기 위해서 에, 충주시장을 역임하셨죠. 자, 우건도 전 시장님을 소개해 드립니다. 일회 이기방 선배님 참석하였습니다. 삼 회 오성록 선배님 참석하였습니다.
삼 회 김윤식 선배님 참석하였습니다. 사 회 전시봉 선배님 참석하였습니다. 팔 회 유재영 선배님 참석하였습니다. 에, 총동문회 박병화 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재경 권영숙 선배님 참석하였습니다. 재청 최창환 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총동문회 박정순 사무국장 참석했습니다. 총동문회 오경조 총무 참석했습니다. 재경 이석재 사무국장 참석했습니다. 재경 이 김규영 총무 참석했습니다. 재청 박병만 사무국장 참석했습니다. 재청 장미아 총무 참석했습니다. 아, 또 그리고, 어, 청, 재청에서 특별히 그 이십삼 회 유흥상 이십삼 회 동창회장이 참석했네요. 많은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아, 우리 그 재청 그 총동문회를 하면서 많은 고생을 했었죠. 우리 그 일기 회장을 역임하셨습니다. 박병만 고문님 참석했습니다. 아, 장병만 고문님. 사기 저 권오영 회장님 참석했습니다. 아, 우리 저 육기 회장님 여기 하셨죠? 이광수 명예회장님 참석했습니다. 아, 일일이 다 소개를 드려야 마땅하나 시간 관계상 이상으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제일 회 졸업생으로서 모교와 고향 발전을 위해 봉사하신 이기방 선배님께 자랑스러운 청풍상 수여가 있겠습니다. 이기방 선배님께서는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오만아, 우리 카메라 어디 가고 있어?
자랑스러운 청풍인상 일회 동문 이기방님. 기하께서는 청풍중학교 제일 회 졸업생으로서 모교와 고향 발전을 위해 헌신 노력해왔으며 특히 공직생활 하시는 동안 투철한 사명감과 책임감으로 충주 발전에 노력하여 청풍인의 위상을 높이고 동문에게 자긍심을 희망을 심어주었기에 그 고마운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육일 제충 청풍중학교 동문 일동.
감사합니다.
다음은 동문의 발전을 위해 헌신 봉사하신 제육 기 회장 사무국장 총무님에 대한 공로패 수여가 있겠습니다. 호명하시는 동문께서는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제육 기 회장 이광수, 사무국장 유병수, 총무 서성준. 일동 차렷. 경례. 공로패 이십 회 동문 이광수. 기하께서는 제충 청풍중학교 동문회 제육 기 회장을 역임하시면서 회원간 유대 강화에 힘써왔을 뿐만 아니라 공사 다방하심에도 불구하고 물심양면으로 동문회 발전에 헌신봉사해 주신 데 대해 깊은 감사를 드리며 그 고마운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육일 제충 청풍중학교 동문 일동. 공로패 이십사 회 동문 유병수님. 기하께서는 제충 청풍중학교 동문회 제육 기 사무국장을 역임하시면서 회원간 유대 강화에 힘써왔을 뿐만 아니라 공사다방하심에도 불구하고 물심양면으로 동문회 발전에 헌신봉사해 주신 데 대해 깊은 감사를 드리며 그 고마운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육일 제충 청풍중학교 동문 일동.
공로패 삼십 회 동문 서성준님. 기하께서는 제충 청풍중학교 동문회 제육 기 총무를 역임하시면서 회원간 유대 강화에 힘써왔을 뿐만 아니라 봉사자원하심에도 불구하고 물심양면으로 동문회 발전과 헌신봉사해 주신 데 대해 깊은 감사를 드리며 그 고마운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육일 제충 청풍중학교 동문일동. 다음은 동문회 발전을 위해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동문에 대한 감사패 수여가 있겠습니다. 호명하시는 동문께서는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십팔 회 유병연 동문님, 십구 회 황원주 동문님, 이십일 회 현정숙 동문님. 일동 차렷, 경애, 감사패 십구 회 황원주님. 기하께서는 평소 애향심 바탕으로 모교와 동문의 발전을 헌신으로 오셨을 뿐만 아니라 특히 청풍중학교 제충동문의 활성화를 위해 물심양면으로 많은 도움을 주신 데 대해 깊은 감사를 드리며 그 고마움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육일 제충 청풍중학교 동문일동. 감사패 이십일 회 현정숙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은 김종 제충동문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존경하는 선후배 동무님 반갑습니다. 올 한 해도 물심양면으로 도움을 주신 동문 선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이십일 회 친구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늘 후배들과 자리를 함께하기 위하여 참석해 주신 원로 선배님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바쁘신데도 참석해 주신 박병화 회장님 및 임원님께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 또한 오늘 이 행사를 준비한 제충 사무국 임원진 및 이에 적극 협조해 주신 동문님들 고맙습니다. 어느덧 이 년이란 임기를 마치고 오는 이천십팔 년에는 이십이 회 정창구 신임 회장님과 함께 더 발전하는 제충 동문회가 되길 기원하면서 얼마 남지 않은 이천십칠 년 하시는 일 잘 마무리하시고 새해에는 동문님들의 건강과 행복이 충만하시기를 기원하면서 이것으로 송년사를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육일 청풍중학교 제충 동문회장 김지웅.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다음은 박병화 총동문회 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총동문회장 박병화입니다. 오늘 정말 이 뜻깊은 자리에 이렇게 지금 원로 선배님들 모시고 또 우리 밝은 모습으로 이 많은 이 후배님들과 선배님들 만나 뵙게 돼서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또 이 자리를 오늘 준비하신 김지용 회장님을 비롯한 사무국장님, 총무님 아주 고생 대단히 많이 하셨습니다. 또 새로운 또 새로운 우리 또 뭐야 회장님을 김지용 회장님을 비롯해서 더 열심히 제충 동문회를 이끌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부탁의 말씀 드립니다. 남은 시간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은 권영숙 재경 동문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아, 아, 준비도 못했는데 인사드리겠습니다. 재경 동문회장 권영숙입니다. 반갑습니다. 올 한 해 마무리가 돼가고 있습니다. 에, 제, 어, 제충 에, 동문님들, 선배님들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그리고 오늘 어, 이렇게 초대해 주신 우리 김주홍 회장님 이하 관계자 임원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에, 그 서울에 재경에 이제 올해 처음 저희는 그 송년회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내년 이월 십삼일 어, 신년회를 대신할 겁니다. 그 다음에 오월 셋째 주 일요일 어, 재경 동문체육대회가 있습니다. 각 지역 동문 또 특히 충주 동문님께서는 좀 같이 참석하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최창한 제청 동문회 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기 선배님들 많이 뵀는데 저 개인적으로 우리 청주의 수석 부회장인 우리 곽재순 소개가 없어가지고 제가 대신하겠습니다. 곽재순 수석 부회장님, 청주의 수석 부회장 곽재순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제가 오늘 한번 소개해드릴 분은 저 멀리 서울에서 오셨는데 우리 저기 늘 신발 많이 지원해 주시죠. 곽호청 선배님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충주에 와보니까 그동안 다른 행사에서보다 많은 인연의 어떤 폭을 느꼈습니다. 이천십칠 년 여기까지 잘 오셨습니다. 뭐 세외 화두는 뭐 무인, 셀프, 기계화, 자동화입니다. 우리가 서야 할 자리가 점점 줄어드는데 불투명한 미래에 새해 트렌드가 소확행이랍니다. 소 작지만 확실한 행복을 취해야 될 그런 한 해인 것 같습니다. 제충 동문회 여러분, 전체 총동문회 여러분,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 새해 정말 새로운 자리매김하는 오늘 그런 마무리하는 좋은 자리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clears throat> 이상으로 일 부 행사를 마치고 이 부 행사는 네, 충주 전 시장을 역임하신 우건도 전 시장님의 간단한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저는 전에 충주시장을 했고 현재는 더불어민주당 충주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여기 와보니까 정말 부럽습니다. 아, 충주에 많은 학교 동문들이 있지만 전국에서 이렇게 모여서 송년의 밤을 하는 것은 제충, 어, 청풍중학교밖에 없다고 생각이 예, 듭니다. 오늘 특별히 감사 말씀 축하드리고, 어, 고향의 달이 더 밝고 고향 가치가 더 반갑고 고향의 동문들이 손이 더 따뜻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오늘 좋은 밤 되시고 내년, 내, 내년에도, 어, 가내 만사 형통하시고 오천팔백여 명의 동문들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일 부 행사를 마치고 이 부 행사는 내년부터 제천동문회를 이끌어가실 팔 기 임원진 소개 및 회장 이취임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까지 일 년 육 개월 동안 제충동문회를 이끌어오신 김재웅 회장님께서 인사를 하시겠습니다.
에, 임사랄 것보다도요, 그동안에 지금까지 제가 약 이 년 동안 이렇게 해오면서 여러분 우리 동문들 힘이 없으면은 이렇게까지 오지 못했다고 봅니다. 물론 조금 더 좀 못, 저, 부족한 점이 있으리라 믿고요. 부족한 점은 우리 선후배 동문님께서 이해해 주시고 그동안에 많은 협조해 주셔서 잘 마치고 자리에서 물러납니다. 그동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내년부터 제충 동문회를 이끌어가실 팔 기 임원진 소개가 있겠습니다. 팔 기 임원진께서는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팔 기 회장 이십이 회 정창구 동문님, 사무국장 김경택 동문님, 총무 이십팔 회 김유미 동문님.
안녕하십니까. 어, 앞으로 이 우리 제충 동문을 이끌어나갈 회장을 맡은 이십이 회 정창구 인사드립니다. 네. 다음에 그 사무국장으로서 우리 그 제충 동문을 어, 이끌어나갈 우리 김경택 동문을 소개드립니다. 다음은 어, 차기 그 총무로서 그 역할을 담당할 김유미 동문을 소개드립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인사. 자.
그럼 앞으로 제충 동문회를 이끌어가실 정창구 제팔 기 회장님께서 취임사를 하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 방금 소개한 앞으로 들어갈 이십이 회 정창구입니다. 어, 오늘 이렇게 날씨가 추운데도 불구하시고, 날씨가 이렇게 추운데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우리 여러 동문들, 어, 특히 우리 그 원로 동문님, 그리고 저 멀리 제천, 청주, 서울서 여기까지 그 축하를 위해서 오신 동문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저희들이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은 참 그 만남의 연속 속에서 살고 있죠. 그러나 특별히 우리는 이 청풍이 나온, 청풍이 나온 천륜적인 인연을 가지고 있습니다. 천륜적인 만남이겠죠. 그러기에 우리는 이렇게 자주 만나서 사랑과 화합과 우정을 다지는 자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우리는 만났기 때문에 즐거운 만남, 행복한 만남, 보람된 만남이 되기 위해서 우리 각자 하나하나가 열심히 노력해 주시기를 기대하면서 여러분께 큰 절로 인사드립니다.
이상으로 이 부 행사를 마치고 이취임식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육 기, 칠 기 임원진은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것으로 일, 이 부 행사를 마치고 이십 회 안강준 동문님의 진행으로 만찬과 함께 화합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파라다이스에서 정성껏 준비한 음식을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 즐거운 만찬을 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